네, 저는 중남미협력과에서 현재 일하고 있고요. 문서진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저희 과는 중남미 지역기구와의 협력을 위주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인턴 파견이나 아니면은 사절단 파견 같이 중남미랑 우리나라의 교류 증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외교부랑 주한 중남미 외교단의 대표랑 저랑 연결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중간자로서 양쪽에 가능한 일자 조정이나 아니면은 오늘 오찬 간담회에서 협의할 내용들을 사전에 조율한다던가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중남미 공관장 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그런 여러 가지 질문들, 그리고 우리 정부에 관한 그런 입장들을 허심탄회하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참석하셨던 분들의 반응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Sí, sí, sí. Sí, sí, sí. 개인으로서 한 나라를 대표할 수가 있는 직업이고 또 뭔가 사익보다 공익을 추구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외교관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사회 전반적인 영역에서 한국의 외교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동영상도 그 공공외교의 일환이니까요. 이런 외교관 탐구 생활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